자, 필이 통하는 영문법 일과 진도 나갑니다. 시제. 오늘 뭐 많이 어려운 건 없기 때문에 문제풀이 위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문법만 한번 살펴보고, 어휴, 많네. 자, 한번 보세요. 유닛 일 하면 현재, 과거 시제와 진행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시제는 주의할 포인트가 뭐냐면 포인트만 잡아서 설명을 해줄게. 현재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음, 현재가 지금의 포인트 일, 지금의 일을 얘기해 줄 때에는 그닥 많지 않아요. 지금의 일을 얘기해 줄 때는 일반적인 상태 동사들, 예를 들면은 뭐 be동사나 have 동사가 가장 대표적인 동사인데 뭘 가지고 있다, 뭐, 뭐뭐이다, 내지는 뭐뭐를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쓸 경우에는 현재를 쓰게 되면 현재 상황을 얘기를 해주는 거고, 일반적인 현재 시제는요, 현재의 사실이라기보다는 뒤에 나오는 어, 일반적인 사실 또는 진리를 나타낼 때 주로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불변의 진리 이렇게 얘기도 해요. 불변의 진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Earth is the third planet from the sun. 지구는 세 번째 행성이야. 어디에서 온? 태양에서 온. 태양계라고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태양은. 그래서 태양계에서 온 세 번째, 태양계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태양계에서 그 태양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세 번째 행성이다라는 표현이 되는데 이 is 상태 동사 is를 쓰고 있죠. 뭐 지금의 상태를 얘기도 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과학적 불변의 진리가 되니까 이것도 불변의 진리는 시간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현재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지. 과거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그럴 일, 계속 그래왔던 일, 그런 일들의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해석상 현재 시제를 써야 될 자리가 어딘지를 확인을 해주면 돼. 그래서 불, 불변의 진리, 절대적으로 변치 않은 일, 그리고 또는 뭐 과학적 사실, 그게 또 불변의 진리가 될 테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과거 시제의 포인트는 뭐가 되냐면은 어, 반드시 이 포인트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빨간색 포인트죠. 현재 시제보다 중요한 거라 현재 완료와 구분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문법이에요. 시제에서. 과거 시제를 현재 완료와 비교하는 것이 시제 문법에서 제일 중요한 일 포인트가 됩니다. 자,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의 차이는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단순 과거 시제는 어떻게 그려지지?
자, 포린, 어, 여기 수직선상에서 여기가 현재 now라는 지점에 영이 뭐 숫자 영의 지점이 now잖아. Now라고 본다면, 지금으로 본다면 과거는 지금보다 정확하게 언젠가 일어났던 일이야. 뭐뭐 했던 일. 그래서 과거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현재 완료는요. 뒤에서도 하겠지만 현재 완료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느냐. 이렇게 수직선상을 그으면은요. Now가 지금인데 이건 기준일 뿐이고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관련성을 가지면서 결국은 지금에 영향을 끼칠 때 우리는 그것을 현재 완료 시제를 써야만 돼요. 자, 예를 들면 어, 여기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일 번 문장을 볼게. 잠깐만. 그래서 일 번 문장을 보면 She went to the department store last Sunday. 그녀는 백화점에 갔어요. 완전한 단순 과거를 쓰고 있죠. Last Sunday. 지난주 일요일에. 지난주 일요일. 자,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지난주 일요일은 이 두 개의 그래프표를, 그래프를 한번 보면 last Sunday를 그림을 그려보자면 요 시점이 되겠죠. 요 여기 거야. 자, 그 last Sunday라는 내용에는, 이 문장의 내용에는 현재를 포함하고 있나요? 지난주 일요일에 라는 말에. 현재를 포함하고 있지 않지. 그냥 지난주 일요일은 지난주 일요일이지. 지금까지가 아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현재랑은 관련 없는 last Sunday니까 단순 과거 표현을 써야만 돼요. 반면에 예를 들어 어, she 어, 음, has lived. So she has lived in Seoul. 자, last Sunday. 이렇게 쓰면은 잘못된 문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녀는 서울에 살아왔다. has lived라는 것은 현재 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이 have가 갖고 있는 시간대가 현재 시간이잖아. has나 have는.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현재를 기준으로 계속 lived의 행위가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표현인데 뒤에 보면 last Sunday라고 써버리면은 이 시간의 부사는 지난주 일요, 일요일에 라는 말에는 지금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치? 살아오고 있다니까 지금까지도 살아오고 있으면은 이게 말이 되게끔 만들어주려면 지난주 일요일부터 쭉 계속 지금까지 해서 앞에 since를 붙여주면 말이 되는 거야. Since last Sunday. 그러니까 지난주 일요일부터 쭉이라는 말이 가능하니까 이 since last Sunday는 현재를 포괄할 수 있는 부사가 되죠. 현재를 포함시킬 수 있잖아. 지난주 일요일부터 계속 쭉 이런 표현이 되니까. 그래서 since가 있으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법이라고 했어요.
과거와 현재 완료를 구분하는 건데, 자, 과거, 단순 과거 시제는 언제 쓰는 거냐면은 완벽한 단순 과거의 부사가 있을 때 완벽한 과거 부사와 함께 쓰여요. 과거 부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과거 시점을 나타내 주는 거야. 여기서처럼 last blah라든지 아니면 뭐뭐뭐 ago 아니면 정확한 시대 in blah blah인데 과거의 시대. 이거 지워줘야겠다. 뭐 ago 또는 in blah blah에서 과거의 연도, 과거 연도 이런 거 나오면은 완벽한 과거 부사와 함께 나온다고 해서 과거 시제를 쓰는 거고, 현재 완료는요. 완벽한 과거 부사가 있더라도요. since나 또는 for 시간 의 의미가 나오면은 또 가능해요. 현재 완료로 써야 돼요. 이게 이것들이 있을 때는 어떤 정확한 과거 시점 이래로 쭉 지금까지란 포함 얘기니까. 그래서 for 시간은 어떤 시간 동안이라는 의미니까. 자, 그래서 이 번 문장도 보면 he was sick yesterday. 그는 어제 아팠대요. 어제라는 말에 현재가 들어갈 수 없지. 지금이 포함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단순 과거 was를 쓰고 있고 and missed his classes. 그리고 그의 수업을 놓쳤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도 단순 과거를 쓰고 있죠. 삼 번 The Second World War ended in August of nineteen forty-five. 보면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팔월에 이 차 세계대전이 종식되었다라는 건데 역사적 사실로 그게 지금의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문형의 형태가 아니라 딱 시간적 부사가 천구백사십오 년의 팔월은 현재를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단순 과거를 써야만 합니다. 정확한 과거 연도와 그리고 yesterday라는 과거, last라는 과거 표현 이런 게 있으면은 완벽한 과거는 과거를 써요. 밑에 하면 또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현재 진행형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상태 동사는 진행 시제 불가능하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근데 뭐 가장 중요하게 쓰는 문법 문법 어, 과정은 아닌데 막 중요하게 시험에 나오는 그런 건 아니에요. 불가능하다. 그러면 상태 동사라는 건 뭐느냐? 대표적으로 상태 동사는 뭐 be동사라든지 소유의 개념인 have 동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love, know 이런 감각에 관련되거나 머릿속으로 하는 사고들 있지. 이런 것들은 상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진행 시제가 불가능하다라는 거. 물론 이 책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 밑에 나와 있네요.
자, 여기 보세요. More grammar. Like, hate, want, know. 다 의미를 잘 파악해봐. 움직임이 있는 동사라기보단 머릿속으로 하는 행위지, 그치? 좋아하고, 증오하고, hate, 바라고, 알고 있고, 생각하고, 믿고, 이해하고, 존재하고. 존재의 동사인 비동사와 유사한 의미라서 그래요. 가지고 있고 own도 가지고 있다라는 같은 뜻입니다. 동사로 쓰일 땐 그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진행형으로 쓰지 못합니다. 왜? 감정, 지각, 소유 등은 우리는 상태를 나타내는 상태 동사라서 진행 시제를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진행이라는 것은 동작을 강조해주는 시제야. 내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강조해야 되기 때문에 나 듣는 행동을 계속 하는 중이에요라가 되려면 행위가 돼야만 돼요. 그래서 be ing 구조는 동작의 진행을 나타내 줄 때에만 씁니다. 그쵸? 동작적 진행일 때만 be ing. 간혹가다 실수하는 게 비동사 안 쓰고 ing만 쓰고 진행 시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큰일 나요. 진행 시제라는 건 동사고 진행 시제의 동사는 비동사가 동사고요. 이 뒤에 나온 ing는 현재 분사입니다. 형용사로 쓰이는 애예요. 그래서 얘는 동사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얘가 동사라서 비동사 빼고 쓰게 되면은 문장이 아닌 형태가 됩니다. 문장의 동사가 아닌 게 돼버려요. 조심해 주세요. 그 다음에 과거 진행은 말 그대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니까 뭐뭐 하고 있었다. 과거의 어떤 시점에 계속 하고 있었던 일. 그래서 자, 과거적 기준의 시간이 나오죠. 그녀가 왔을 때 그들은 책을 읽고 있는 중이었다. 기준이 되는 시간대가 과거를 기준으로 이 시간대에 딱 이 일을 하는 중이었다라고 하고 있고 I'm sorry that I didn't get your call last night. 나 지난밤에 네 전화를 받지 못했던 거 미안해. Last night이라고 정확하게 과거 시간을 얘기해주고 있으면서 I was sleeping. 그 순간에 나는 잠을 자고 있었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뭐뭐 하고 있었다. 동작을 하고 있었는데 과거면은 과거 진행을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다시 한번 여기 문장들 한번 읽어보세요. 왜 상태 동사는 진행 시제를 쓰지 않는지. 진행을 쓰면 되게 어색하다는 걸 알고 있을 거야. 자, I think children are our future. 나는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라고 생각해. 의견을 나타내는 머릿속 사고기 때문에 진행을 쓰지 않아요. 동작적 사고만, 아, 동작적 행위만 진행을 쓸 수 있어. 현재일 때. 자, I am thinking이라고 표현하지 않죠. 뭐뭐라고 생각하다. 이건 의견이죠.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두 번째 문장에 보면은 think 뒤에 of가 있습니다. 얘는 다른 동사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think of는 원래는 뭐뭐를 떠올리다, 뭐뭐를 고려해보다 이런 표현이어서 어떤 걸 회상하고 떠올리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 쓰는 거지.
연인이 전화를 해. 자기야 뭐해? 이랬어. 그러면은 What are you doing now? 이렇게 진행 시제로 질문을 하죠. What are you doing now? 그치? 그럼 대답할 때 응, 네 생각하고 있었지 하면 어떻게 표현해야 돼? I think you라고 하지 않고요. 난 너를 떠올리는 중이었다. 난 너라는 아이를 생각하는, 상상하는 중이었다. 이렇게 하려면 진행 시제로 I'm thinking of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쓸 수 있어. I'm thinking of you. Of가 나오면은요, 진행 시제가 가능한 think가 됩니다. 자, have 동사도 마찬가지로 소유의 의미, 가지다라는 의미일 경우에는 그 상태가 돼요. 하지만 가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eat, 먹다, 행위죠. 그리고 어떤 시간을 보내다, 뭐뭐하는 시간을 보내다, 즉 이러한 시간을 보내다라는 건 아마 spend적인 의미인데 뭐뭐를 경험해보다, 이러한 시간을 경험해보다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이게 have fun이나 그리고 예를 들면은 어이구, 다 지워졌네. 이게 시간을 보내다의 의미일 경우에 어, 왜 이래? 왜 이래? 난리가 났네. 왜 이래? 어? 그래서 먹다라는 의미일 때랑 이거 어떻게 지우냐? 고. 자, 먹다라는 의미의 eat의 경우에는 동작이 될 테고 경험하다, spend. 어떤 시간을 보내다라는 의미일 경우에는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be ing 구조가 가능해요. 그래서 데비는 Debbie is having dinner with her boyfriend. 데비는 저녁을 먹고 있는 중이야. 그녀의 boyfriend와 함께. 먹다라는 의미의 eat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진행이 가능해요. 지금 하고 있으면 진행을 써야만 됩니다. 자, he was having difficulty finding a job. 그는 힘겨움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소유하고 있다라고 보지 말고요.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Spend적인 의미로 봐주세요. 뭐 하는데? 어, 직업을 구하는데, finding a job 하는데. 그래서 이것도 시간을 보내다 spend적인 의미여서 어떻게? 동작 동사로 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Eva is a salesperson, so she. 자, 에바는 salesperson이야. 그, 그 영업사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는 전 세계를 돌아다녀. 그냥 일반적인 그런 습관적인 일이죠. 습관적인 일에는 단순 현재를 씁니다. 자, Rebecca liked the book so much that, so that 구문이에요. 아주 뭐뭐하다. 그래서라고 봐줘야 돼요. 레베카는 그 책을 좋아해 아주 많이. 그래서 그녀는 그것을 두 번이나 읽었다가 돼야겠지. 그치? 좋아했고 읽었다. 자, read의 과거 형태는 read, 발음만 read라고 바뀌고요. 발음만 read라고 바뀌고 read라고 씁니다. 자, the local library, 그 지역의 도서관은요, 열 시에 일요일마다 습관적인 일이죠. 그러니까 단지 단순히 그 단순 현재를 써주면 되겠죠. Opens. 만약 is opening을 연 다음에 쓴다면요. 이걸 현재 그 현재 진행 시제이기 때문에 시간적 부사로 now가 필요할 거예요. 바로 지금 열려 있다. 사 번 Joyce and I, 조이스와 나는 어, 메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있었다. 볼게. 그녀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turned up, 등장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녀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우리는 메리에 대한 이야기를, 자, 기준이 되는 시간이 과거기 때문에요. 그때 일어났던 일이니까 과거 진행을 표현을 해야겠지, 당연히 상식적으로다가. 자, 비 일 번 The Korean soccer team the gold medal in the twenty eighteen Asian Games. 자, 이거 정확하게 in the twenty eighteen이라는 정확한 과거 시간대가 보이죠? 그럼 win의 단순 과거 형태인 won을 쓰면 될 거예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excuse me. 나 좀 실례 좀 할게. 어, 미안한데 나는 bookstore를, 아주 큰 bookstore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찾고 있어. 행위적 동사니까 I am looking이 돼야 되겠죠. Look for, 찾다라는 동사지요. 자, 삼 번. 아이작은 tea를 만들어 뭐 했을 때? When he heard, 과거 동사를 쓰고 있죠. 자, when절이 시간적 배경을 얘기해줘. 그가 노크 소리를 들었을 때, 그 문에 똑똑 소리를 들었을 때, 과거가 기준이 되고 있고 그 순간에 하고 있던 일이니까 아이작이 was making이 되겠지. 왜냐하면 동작적인 하고 있는 일일 테니까요. 동작적인 일이고 그 당시에 하고 있었던 일이니까. 자, 사 번 The sun in the east. 동쪽에서 뜨는 건 불변의 진리죠. 그러니까 단순 현재로 the sun rises. 단수니까요. And 그리고 어, 서쪽에서 집니다. Sets 이렇게 단순 현재 불변의 진리죠. 불변의 진리는 단순 현재 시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 삼 번 같은 경우엔 단순 과거 쓰면 틀릴까요? 뭐 한번 해석을 차이를 보자. 단순 과거 쓸 때랑 그냥 과거 진행 쓸 때랑. Isaac was making tea when he heard a knock at the door. 아이작은 tea를 만들고 있었다. 그가 노크 소리를 들었을 때. 이거랑 Isaac made tea when he heard a knock at the door. 아이작은 tea를 만들었다. 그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 뭐 틀렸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어, 둘 중에 어느 일이 먼저 일어났는지 감이 잡히지 않고요. 듣는 순간과 만드는 순간이. 들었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행위는 계속 이어지고 있었죠. 티를 만드는 행위는 계속 하던 중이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진행 중인 일을 굳이 단순 시제로 쓰게 되면은 어? 어? 이렇게 들리겠지. 그치? 했다? 끝냈다는 일이 되거든. 그냥 그런 느낌을. 그래서 오해할 수도 있어요. 티를 다 만들었다? 이 술을 들었을 때 이미 다 만들었다. 이런 얘기인가? 뭐 이런 식으로 오해할 수도 있겠지. 이미 만들었다면 정확하게 시제를 쓸 거면 had 피피를 썼겠죠. 과거 완료 시제를 뒤에서 배울 내용입니다. 자, C번 볼게요. Grace is thinking of going abroad after graduation. Grace는 자, be thinking of예요. 떠올리고 있다, 고려 중이다, consider적인 의미로 쓰고 있어요. 고려하다라는 의미로. 자, 뭐뭐라고 생각해라는 의견이 아니에요. 나는 뭐 이렇다고 생각해. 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해. 잘못됐다고 생각해. 라는 의견의 think가 아니라 of가 나오면은요. 뭐가 가능하다고? of가 나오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법상 맞아요. 이 번 Mozart writes the, the opera The Magic Flute in seventeen ninety-one. 마술피리라는 오페라를 천칠백구십일 년도 완전히 과거죠. wrote가 돼야 되겠지. 자, 삼 번 My dog is hating. Hate, 증오하다, 싫어하다. 감정 표현에 대- 관련된 동사는 뭐라고요? 어, 진행 시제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일 경우엔 단순 현재 시제로 표현을 합니다. Hates 단수니까 주어가. 내 개는 진공청소기를 싫어해. 그는 항상 짖어. 내가 그것을 사용할 때마다. 자, D번 에밀리. 에밀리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하는 걸 좋아해. 자, 에밀리는 좋아해. 기호죠. 상태죠. 마음의 상태. 그러니까 그냥 단순 현재. Likes to take a walk at the same time every day. 자, 저 사람 말을 들어봐. 그들은 무슨 언어를 말하고 있는 중이니? 진행 시제를 써야겠죠? 그러니까 listen to those people. What language are 진행이니까 그리고 의문문이니까 비동사를 먼저 써야 되죠. What are they talking? Speaking. 어, 언어는 speaking. 자, 삼 번. 루시는 감기에 걸려서 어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다. 루시는 감기에 걸렸고 그리고 누워 있었어. 하루 종일 어제. 과거니까 일단은 어떤 걸로 써야 될까? 감기에 걸렸다. 걸린 건 그냥 그 순간 딱 일어난 일이니까 단순 과거지 걸리고 있다라고 표현 쓸 필요는 없겠죠. Catch a cold 과거 형태로 caught a cold. 감기에 걸렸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다. 눕다라는 행위는 여기서 뭘 쓰면 될까? 침대에서 누워 있는 거니까 stay잖아.
그치? 그래서 누워 있었단데 어제 하루 종일이니까 왠지 is staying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선생님 생각에 stay는 약간 좀 자, 그 상태적 동사가 강해서 is staying보다는 그냥 stayed 상태 동사 저 아이고 stated라고 stayed 그냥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단순 과거의 병렬로 그냥. 자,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when I arrived 도착한 순간이니까, 그치? At home, the tap water 수돗물이죠. 수도꼭지의 물이 kitchen에서 흐르고 있는 중이었다 라고는 동작적 의미니까 run, was running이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자, 미래 시제와 진행형 끊고 갈게요.